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제가 이번 여름 동안에 나르시시스트 부모와 자녀를 그 각각의 타입별로 영상을 하나씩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어, 이번 영상은 앞섰던 나르시시스트 엄마와 골든차일드 아들에 이어서 나르시시스트 엄마와 scapegoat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들들인 경우엔 대부분 골든차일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런데 내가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scapegoat라면 아마도 형제 관계가 이렇게 아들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보통은 나르시시스트가 자녀를 낳게 되면 첫째 아이가 주로 골든차일드가 되는데 이 나르시시스트는 생각이 굉장히 흑백 논리로 모든 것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매우 완벽한 존재라고 믿고 있죠. 그래서 이 자기의 아이가 태어나면 특히 음, 이 아이가 첫째이거나 그리고 이제 아들인 이성인 경우에는 이 아이가 완벽한 존재라고 믿고 어, 자신의 어떤 어, 자신의 어떤 mini-me, 아니면 나의 어떤 복제품, 나의, 나와 동일한 어떤 나의 분신과 같다고 여기고요. 이 아이가 굉장히 완벽한 존재, 완벽하고 특별한 존재라고 믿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살다 보면 가정에 어떤 문제가 계속 생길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부부관계가 나빠질 수도 있고 누군가가 아플 수도 있고 완벽한 우리 가족에게도 어떤 문제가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럴 때마다 이것을 감당해야 되는 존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둘째인 아들이 바로 scapegoat가 됩니다. 이래서 이 scapegoat는 가정 내에서 많은 비난이라든지 그리고 뭐 원망이라든지 어떤 죄책감, 책임감, 자, 모든 이런 안 좋은 영역을 다 이 scapegoat가 담당을 하게 됩니다. 골든차일드와 scapegoat 영상은 제가 예전에 만들어 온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scapegoat라고 하신다면 앞에서 만들었던 영상을 꼭 봐주시고요. 이 영상에서는 이런 나르시시스트 엄마와 그리고 scapegoat 아들이라는 성별, 같은 동성인 형은 엄마가 사랑해주고 우대해주는데 나는 왜 다르게 엄마가 대우하는가에서 오는 중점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Scapegoat 동생은 골든차일드 형이 엄마에게 어떤 대우를 받는지를 아주 잘 지켜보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궁금하죠. 왜 형은 저렇게 대해주고 나는 이렇게 대할까? 왜 대우가 다를까? 형은 잘못을 저질러도 되는데 실수해도 괜찮은데 왜 나는 안 될까? 왜 똑같은 일을 저질러도 형은 괜찮고 나는 매를 맞거나 벌을 서거나 호된 비난과 어, 욕설이나 모욕을 들어야만 했을까? 자, 이런 의문점을 가지게 되고 내가 얼마나 차별받는지, 자, 이것을 한 집안에서 잘 지켜보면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scapegoat 아들은 영원히 엄마를 기쁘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네, 이 엄마가 하나, 한 아이를 scapegoat로 선정을 하고, 선택을 하고 한 아이를 골든 차일드로 선택하는 것은 아주 어려서부터 엄마가 선택을 한 것이지 절대 어떤 자녀의 문제나 어려운 문제, 어떤 자녀가 문제가 있어서 scapegoat가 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 아들은 엄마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함-, 하지만 그 어떤 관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엄마는 이 아이가, 이 아들이 어떤 행동을 하건 비난하고 모욕을 주고 그가 얼마나 멍청한지를 항상 설명해주고 일깨워주며 부를 때도 매우 경멸스러운 호칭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특히 이들의 어떤 남성성, 그러니까 성적인 매력이라든지 외모 같은 거를 모욕하거나 아주 신랄하게 깎아내리고 비난을 함으로써 상처를 주게 됩니다. 또 나중에 이성관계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너는 정말 못생겼다. 너는 그렇게 키가 작아서 어디에 쓰냐. 너는 뭐 잘생긴 것도 아니야. 자, 이러면서 외모에 대한 비난을 자꾸 한다든지, 뭐 누가 너한테 뭐 관심을 가졌다고? 야, 너 같은 애를 좋아한다고? 야, 걔 그거 장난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아들이 이성관계에 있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없도록 끊임없이 깎아내리는 것과 함께 이 scapegoat 아들은 엄마에 대한 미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여성에 대한 미움, 여성에 대한 거부, 여성에 대한 혐오감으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scapegoat 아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를 살며 성장하면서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의 가장 나쁜 점, 가장 치사하고 가장 못된 점은 무엇이냐면 아이가 엄마인 자신의 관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 그것을 애걸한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알지만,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런, 그런 노력이라도 못하게 하면 차라리 낫죠. 하지만 어떻게 하냐면 자꾸 이렇게 때때로 애정을 이렇게 던져주기도 하는 거예요. 애정이란 관심을 간헐적으로 툭툭 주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거를 받은 아들은 어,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면 엄마의 사랑을 받을 수도 있구나. 자, 라고 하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아들이 또 더 열심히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이 엄마는 더 아들을 심하게 학대합니다. 하지만 이 아들이 엄마의 사랑을 갈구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가끔씩, 음, 이렇게 뭐 부스러기를 던지듯이 이렇게 툭툭 또 사랑을 주면 또 아들은 희망을 갖게 되죠. 이 희망 고문을 엄마가 주는 것은 아들을 더 잘 조종하고 통제하기 위함이지 절대로 아들에게 이런 사랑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가진 엄마의 행동은 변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 scapegoat 아들은 어머니를 싫어해요. 하지만 그 사랑을 갈구합니다. 어린아이는 주 양육자가 너무나도 절대적이고 주 양육자로부터 정서적인 지지를 받아야 되고 필요한 공급을 받아야지만 생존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자꾸만 엄마에게 의존하고 싶고 사랑과 애정을 받고 싶지만 한편으로도 증오하는, 자, 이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머니를 떠날 수가 없어요. 그 사랑을 너무 갈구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엄마가 나를 조종하려고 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도 있지만 그 알면서도, 알면서도 어머니가 원하는 것을 더 주고자 하면서 이 어머니의 곁을 떠나지 못하거나 왔다 갔다 자꾸 관계를 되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들은 엄마의 자랑이 너무 되고 싶어요. 골든차일드 형제처럼. 하지만 엄마는 결코 이 scapegoat 아들로 인해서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엄마는 scapegoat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성공할 수 없어. 너는 멍청해. 너는 실패했어. 너는 못났어. 자, 이렇게 아들을 비난할 뿐입니다. 자, 청소년기가 됐을 때 이제 어떤 아들들은 이제 엄마가 자꾸 평가절하를 하고 또 학대를 받다 보니까 지역사회, 뭐 학교, 동네 이런 데서 말썽을 부리기도 합니다. 뭐 가출을 할 수도 있고 비행청소년과 어울릴 수도 있고 또 이 사람들은 이제 학대자의 모습을 띠기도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정에서 받았던 그런 남을 비난하고 공격하고 또 신체적으로 뭐 물리적으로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자, 이런 것을 내가 하는 스스로가 학대자의 모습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 scapegoat 아들들은 어렸을 때부터 너는 실패자야. 자, 너는 못됐어. 뭐 너는 뭐 성공할 수 없어. 자, 이런 메시지를 계속해서 들어왔지, 왔는데 이들은 성장하면서 자기가 들어왔던 그 메시지가 맞다는 것을 어, 점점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성인이 됐을 때 몇몇 아들들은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엄마가 틀렸어. 나는 형보다 더 못한 존재가 아니야. 나는 인기 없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못된 아이가 아니야. 난 패배자가 아니야. 나는 능력 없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바보가 아니야. 자, 라고 생각하면서 성공을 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우리가 미디어라든지 이런 곳에서 scapegoat로 성장을 하였음에도 그것을 이겨내고 성공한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하지만 대부분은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겁니다. 왜 낮냐면 우리가 성공을 한 사람들도 무수한 실패를 겪으면서 성공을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실패에 어떻게 대응하는가죠. 내가 실패했을 때 아, 이건 내가 실패를 했구나. 그러면서 다시 일어나고 내가 이 부분은 보완해야지. 내가 이거는 잘 몰랐는데 이걸 다시 해야지. 자, 하고 내가 다시 일어서서 다시 도전하고 다시 나가야지 성공할 수가 있는데 이 scapegoat 아들들은 내가 실패를 한 순간, 어렸을 때부터 내가 평생 엄마한테 들어왔던 메시지, 너는 언제나 영원히 실패자야. 너는 결코 성공할 수 없어. 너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 넌 항상 분란만 만들어. 평생 동안 나의 가치관, 나의 행동, 나의 습관, 나의 겉모습, 나의 외모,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메시지를 들어왔기 때문에 실패한 순간 그 부정적인 메시지가 자꾸 떠오르고 이것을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이들이 연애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 이 골든차일드와는 전혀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골든차일드 아들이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한다고 하면 이 나르시시스트 엄마는 이 여자친구나 며느리를 scapegoat로 만들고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주변 사람들로, 주변 사람들에게 이 며느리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내고 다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아들과 며느리의 관계를 갈라놓죠. 자, 반대로 아들이 scapegoat인 경우에는 이 어머니는 아들의 행복을 막아야 되니까, 그쵸? 아들이 연애를 하고 기뻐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기가 싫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둘의 사이를 갈라놓게 되는데, 어떻게 갈라놓냐면 이 여자친구 아니면 며느리에게, 이, 어, 이 여자친구에게 아들을 깎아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얘기해 주는 거죠. 야, 우리 아들이지만 쟤 조심해야 돼. 쟤 분노 조절 장애가 있거든. 아니면은 어, 쟤, 쟤는 좀 폭력적인 면이 있거든. 그래서 아, 만나지 않는 게 좋겠다. 자, 이런 적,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은 일부러 아들의 막 결점, 막 약점, 실수, 아니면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일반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쟤는 어렸을 때 뭐 왕따를 당했다든지, 제가 어렸을 때 뭐 밤에 오줌을 싸가지고 내가 뭐 옷을 다 벗겨가지고 뭐 쫓아냈다든지, 자, 이렇게 아들의 결점이라든지 좀 치부라든지 혹은 좀 문제가 있었던 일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꾸만 여자친구 앞에서 의도적으로 꺼내서 아들을 덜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르시시스트 부모가 자주 쓰는 수법은 뭐냐면 헤어진 옛 연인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의도적으로 아들이랑 전 여자친구랑 찍었던 사진을 뭐 붙여놓는다든지, 혹은 뭐 헤어진 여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막 의도적으로 꺼낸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그 옛날에 만났던 여자친구가 같은 교회나 같은 동네에서 만난 관계거나, 혹은 나르시시스트 엄마가 전 여자친구에 대한 소식을 좀 들을 수 있는 상황이거나, 혹은 뭐 만날 수도 있겠죠. 연락을 한다든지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꾸 걔는 어떻게 지낸다더라, 뭐 내가 걔를 뭐 우연히 만났는데 뭐 걔가 이랬더라? 자, 이러면서 전 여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만 의도적으로 꺼내는 방법도 사용을 합니다. scapegoat 아들이 그럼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어, 나르시시스트 엄마를 둔 아들은 나르시시스트 아내를 만나게 될 확률이 높은데 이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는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골든 차일드보다는 이 scapegoat 아들이 바로 이 엄마와 같은 학대자와 만나서 결혼을 할 가능성이 사실은 더 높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들은, 이 scapegoat 아들은 내가 사랑받아야 되고 내가 보호받아야 되고 내가 정서적인 지지를 받아야 되는 주 양육자인 엄마에게 조종을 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그래서 이들은 이것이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는 방법, 그러니까 관심을 받는 방법, 누군가와 관계를 맺는 방법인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는 여성과 만나서 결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이죠. 그리고 뭐 운이 좋다면, 그죠? 매우 감사하게 운이 좋다면 나를 사랑해주고 관심도 주고 가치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배우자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우자를 만나서 어, 건강한 관계를 다시 세우는 법을 배워나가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좀 어떤 경우이든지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내가 어떤 무조건적인 사랑, 있는 그대로 나를 누군가가 받아주고 나를 인정해주고 어, 내가 그럴 자격이 없다라는 그런 기분을 사실 계속해서 가지게 됩니다. 이제 어, 저도 그랬어요. 결혼을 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일을 했어요. 제가 집에서 그냥 경제활동, 돈을 벌어오지 않고 집에만 있으면 어떤 사랑을 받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나의 존재만으로 내가 남편과 함께 어떤 대화를 나누고 정서적인 교감을 나누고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서로 정서적으로 지지를 주면서 부부관계가 유지가 되고 내가 또 남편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막 절대 살이 찌면 안 돼. 그러니까 항상 막 몸매 관리를 해야 돼. 내가 사회적으로도 성공을 해야 돼. 막 그래야지만 내가 남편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온전히 나를 있는 그대로 누군가가 나를 포용해주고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주고 내가 존재하는 거로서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그것을 소중하게 여겨준다는 것을 상상도 하지 못했었거든요. 이제 미국에 오면서 전업주부로 남게 되었고 보여주는 어떤 타이틀? 이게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늘 했었는데 그게 다 없어졌어요. 한순간에 저는 그냥 전업주부가 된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저희 아이는 저, 저를 너무나도 사랑해주고 그리고 저희 남편도 마찬가지죠. 어, 제가 뭐 돈이 많건 적건 뭐 어떤 사회적으로 성공을 했건 그냥 제가 남편과 함께 대화를 하고 또 이렇게 가정을 꾸려나가고 우리가 또 서로 서로 지지를 해주고 또 서로 교감을 하고 서로 대화를 나누는 이런 과정에서 이렇게 가정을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내가 사랑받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한다. 이런 부담감이 있을 수가 있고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scapegoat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골든차일드가 엄마의 사랑과 애정을 다 받기 때문에 내가 억울한 거죠. 어, 골든차일드가 훨씬 낫다. 나는 더 억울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골든차일드나 scapegoat나 자, 모두 어쨌든 나르시시스트 학대의 피해자인 건 맞아요. 이들이 받는 고통이나 학대의 방식은 전혀 다른, 아주 극단적으로 전혀 다른 방식이지만 이들 모두 나르시시스트 학대의 피해자입니다. 자, 나르시시스트 엄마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된 행복, 뭐 가족 간의 정서적인 지지나 뭐 공감이나 자, 이런 것이 전혀 아닙니다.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이미지, 나의 평판, 그리고 다른 사람의 시선입니다. 그래서 나의 완벽한 이미지를 만들어줄 수 있는 아들, 누가 봐도 이름 대면 알만한 뭐 그런 대학을 다니고, 그리고 누가 봤을 때 그냥 뭐 괜찮은 직업을 가지고 있고, 자, 이런 아들은 지원하고, 그리고 나서 이 아들이 뭔가 잘 된다면 그 공을 자기의 것으로 가로채죠. 내가 잘 가르침을 주어서 걔는 뭐 이렇게 하자고 했지만 내가 잘 이끌고 내가 잘 인도하고 내가 얼마나 지혜롭게 아이를 키워서 우리 아이가 그렇게 되었는지를 자랑할 것이죠. 그리고 내 이미지를 세워줄 수 없는 아들 같은 경우에는 그의 실패와 그의 좌절을 깎아내리면서 기뻐할 것입니다. 이들은 아들의 직업조차 자기가 선택하려 들 것이며, 아이의 아들들은 자발적이고 주도적으로 내가 내 인생을 선택하면서 사는 것에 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저 여러분은 여러분의 형제 두세 명 중에서 한 명으로 scapegoat로 이 엄마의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내기 위해서 선택된 것뿐이지, 여러분들이 어떤 부족한 점이 있다든지 뭐 다른 형제들보다 빨리 뭐 못났다든지 부족하다든지 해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내 아픔을 느끼고 또 엄마가 나한테 한 행동들, 자, 그 행동에 대해서는 분노를 하셔야 합니다. 자, 우리 뭐 신체적인 폭력을 당한 분도 있고 혹은 감정적인 학대만 당한 분도 있지만, 자, 모두 정말 심각한 학대이고 우리가 꼭 매를 맞거나 이렇지 않았어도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학대이며 신체적인 폭력이나 정서적인 폭력이나 모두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scapegoat는 나 자신을 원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나 자신을 원망하는 것을 멈추세요. 나르시시스트 엄마에게 태어났고 scapegoat로 선정이 됐고, 자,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통제하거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더 이상 여러분의 엄마에게 내 삶에 대해서 그 어떤 권한도 주지 마십시오. 이미 여러분의 어머니는 이미 여러분의 삶에서 너무나도 많은 것을 이미 다 앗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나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어머니로부터 네, 거리를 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나르시시스트 엄마는 자기 자신 이외에 그 누구에게도 무조건적인 사랑과 애정을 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이제부터 엄마가 내 삶에 더 이상 개입하고 내 삶을 더 이상 방해할 수 있는 여지를 주지 마시고 나를 치유하고 나의 내면을 돌봐주는 그런 작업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